오늘도 예술이야. 오늘도 이율아트. 오늘 로율님들에게 퀄리티 높은 제품들 그리고 센스 있는 고급 선물들 쏙쏙 뽑아서 골라줄게요. 오늘 선물 추천은 십만 원 이하의 센스 있는 고급 선물들 딱 포진이 될 건데요. 십일만 원이 안 되는 십만 얼마 뭐 이런 것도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선물 추천이에요. 로율님들 사치 갤러리 아시나요? 오늘 첫 번째 선물 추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면 사치 갤러리에 대해서 알아야 하니까 아주 스피드하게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놓치시면 안 돼요. 따라오실 수 있으시죠? 사치 갤러리는 현대미술품 컬렉터인 찰스 사치가 설립한 갤러리이고 영국에 있어요. 찰스 사치가 광고업으로 재력을 축적하고 뛰어난 안목으로 젊은 미술가들을 발굴하였는데 이른바 와이비에스, 영국의 청년 작가들, 이들이 현대미술의 주역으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그중 데미안 허스트라는 작가가 천구백구십일 년 죽은 뱀상어 시체를 사다가 포름알데히드에 푹 재워서 넣은 다음 유리 진열장에 넣고서 살아있는 자들의 마음속에 있는 죽음의 물리적 가능성이라는 제목을 달아서 발표했습니다. 엄청난 논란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죠. 현재 가장 성공한 작가 중 한 명이고 여러분들도 이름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이 와이비에스가 현대미술을 장악했다고 표현해도 무방합니다. 자, 이렇게 유명한 작가들을 발굴하고 현대미술사의 한 획을 그은 영국의 사치 갤러리에서 우리나라 작가도 전시를 했죠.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송민호님입니다. 저는 송민호님의 음악을 들으면 아픔이 느껴지고 섬세한 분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는데요. 작품에서도 같은 느낌이 느껴지더라고요. 컬러들을 배치하고 믹스하는 능력이 타고나신 것 같더라고요. 자, 송민호님의 작품을 우리가 실제로 구매를 한다면 아주 거금을 들여야 하는 게 사실이잖아요. 하지만 조금 더 쉬운 방법으로 송민호님의 작품을 소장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오, 언니 뭐라고요? 송민호 작가의 영혼을 불어넣은 작품을 우리가 소장할 수 있다고요? 그것도 십만 원 이하로요? 네, 맞습니다. 음악, 패션, 미술까지 장악한 송민호님이 리트 디비테라는 향수 브랜드와 콜라보를 해서 직접 향수를 조향해서 만드셨어요. 그리고 론칭했습니다. 제가 이 향수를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이유는 바로 완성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입니다. 선물로도 아주 좋고 내가 소장하면 또 좋은 향수. Fanatic Bloom 시따 배 색 부. 시원하면서 따뜻하고 베이비였다가 섹시하고 부드럽다. 이 향수는 송민호님이 안아주는 것 같은 포근한 느낌의 향수를 만들고 싶어서 조향한 향수입니다. 실제로 송민호님이 엄청 애정하시는 향수라고 해요. 원래 예술가들이 작품을 창작해낼 때 자기의 삶이 녹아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이 향을 조향할 때 송민호님이 자신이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심리적으로 상당히 불안정하다 이런 생각을 해서 본인이 위로받고 싶은 마음을 담아서 만든 향수입니다. 여기 같이 들어있는 그림은 평소에 고독한 심리를 그림으로 자주 표현하는 송민호님의 그림이고 그 마음을 담아서 향기로 또 표현을 한 향수인 거예요. 이게 약간 관능적인 느낌이 있어요. 중성적인 향이라서 유니섹스입니다. 여자도 뿌려도 되고 남자도 뿌려도 되고, 그리고 시원한 향이 좀 있어요. 첫 향도 저의 기억을 떠올리게 했는데 예전에 제가 아주 어렸을 때 저희 집에, 지금은 다 붙박이장이 있잖아요, 거의 다. 근데 저희 집에 장롱이란 거 여러분 아세요? 부모님 방에 안방에 장롱 안을 이렇게 열어서 어렸을 때는 좀 장롱 안을 뒤지기도 하잖아요. 안 그래요, 여러분? <laughs> 그 안에서 발견한 앤티크한 느낌의 갈색병의 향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이거 뭐지 하고 뿌려봤는데 아 이거 아빠 냄새네 이렇게 딱 제가 느꼈었거든요. 그런 느낌이 싹 지나갑니다. 그리고 뭔가 막 미스테리하게 되게 시시각각 샤샤샤샤샤 이렇게 변하는데 새벽 같은 향, 미스테리한 향, 파우더 향인데 섹시해. 애긴 줄 알고 그냥 어이구 어이구 귀엽네 이렇게 약 받다가 어우 큰 코 다치는 그런 향 있잖아요. <laughs> 남자친구한테 이 향이 나면 정말 오묘할 것 같고 이 향을 뿌리고 있으면 왠지 상대방이 되게 안기고 싶은 느낌이 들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애기 같기만 한 퓨어한 파우더 향에 부족하다 싶으신 분들은 섹시함까지 같이 들어있는 파나틱 블룸. 두 번째 향수 오드드림. 우, 시, 플, 비, 유 우드, 시크, 플라워, 비누향, 유니크하다. 오드드림 향수는 송민호가 본인을 표현한 향수입니다. 정말 트렌디하고 niche 향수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데요. 이 오드드림이 리트디비타 향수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은 향입니다. 저 같은 향 덕후들, 개코 이율 선생 이런 사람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향수. 남녀 공용으로 아주 좋은 향수입니다. 속은 여리여리한 예술적인 감각이 있는 사람에게 잘 어울리는 향수입니다. 뿌리는 순간에 여러 가지 향이 아주 빠른 시간에 사사사사삭 이렇게 지나가는데 마치 예전에 애니메이션 박스에 여러 개 그림을 그려놓고 빨리빨리 이렇게 돌려가지고 후다다다닥 지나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 장면들이 너무 좋아서 잠시 딱 스톱해놓고 만끽을 하고 싶은데 금세 지나가 버려서 아쉬운 마음이 남는 그런 top note에서 이게 진짜 너무나 매력적인데 요구르트 향이 중간층에 딱 자리를 잡고 있는데 아주 얇은 막으로 그 위에 블랙 페퍼가 자리를 잡고 있고 옅은 안개가 이렇게 드리워져 있는 것 같은 그런 향이에요. 겉으로는 미스테리한 느낌이지만 안에는 꽃향기가 가득한 그런 느낌입니다. 꽃향기가 대놓고 발향이 되지는 않아요. 그 안에 있다는 거죠. 살짝 살짝 꽃향기의 뉘앙스만 줍니다. 고요하고 안개가 끼어있는 강가에 나무배를 타고 나왔는데 바람을 타고 싹 달콤한 열매들과 쌉싸름한 열매들의 향이 느껴지면서 어디선가 꽃향기도 싹 바람을 타고 몰려오는 것 같은 그런 향이에요. 그리고 잔향은 블랙 티와 비누 향이 있습니다. 조향이 상당히 감각적이고 향들이 아주 적절하게 섞여 있어서 무엇 하나 튀지 않는 향입니다. 퀄리티가 진짜 높다. 아주 실력 있는 조향사가 조향을 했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고독하기도 하지만 아주 멋진 사람이 그려지는 향수. 아, 송민호님을 표현한 향수라고 했잖아요. 이런 향으로 자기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너무 매력적인데? 아, 역시 보통 사람이 아니었구나. 아니, 자기 자신을 표현한 향이 이렇게 멋지면 어쩌라는 거죠? 아니요, 저는 결혼했어요. <laughs> 세 번째 향수 Seaside Weekend. 발우환 여풀 발랄 우아 환상적 여성스러운 플라워. 자극적이지 않다. 머리 아프지 않다. 향이 풍성하면서 자연스럽다. 이 향수는 송민호님이 조향하는데 참여하진 않은 향수예요. 근데 저는 이 향수가 너무 좋더라고요. 오후인데 해가 쨍한 오후가 아니고 구름이 적당하게 가려줘서 선글라스를 쓰지 않아도 되는 환한 그런 오후. 잠시 도시에서 벗어나서 바닷가의 언덕 위에 풀들이 쫙 나 있는 들판에 꽃들이 피어있고 바람까지 싹 불어주면서 청초하고 여성스러우면서 만발한 꽃들이 연상되는 그런 향입니다. 여자친구나 부인에게 선물해줘도 아주 호불호가 없을 향입니다. 절대 이 향은 실패할 일이 없는 향인 것 같아요. 누군가 이 향을 뿌렸다. 무조건 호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향. 위너 멤버인 강승윤 님이 이 향을 베스트로 뽑으셨다고 해요. 그런데 또 남자한테 이 향이 난다고 해서 남자가 이런 향을 뿌 이런 느낌의 향수는 또 아니에요. 성별과 무관하게 향수 입문자부터 밝은 느낌의 향수를 찾고 계신다면 바로 이 향수. 이 세 가지 향수에서 느껴지는 공통점은 똑똑하다. 대놓고 드러내지 않고 살냄새 같은데 향수가 맞아요. 그리고 어디서도 만나볼 수 없는 오묘함이 또 있습니다. 저는 단언코 이 향들을 어떤 브랜드에서도 맡아본 적이 없는 향이에요. 이런 점이 정말 아주 스마트하다 이런 느낌을 받았고 그냥 완전히 대놓고 드러내지 않은 럭셔리한 똑똑함이 있는 향수입니다. 리트디비타 향수는 신중하게 고급 원료만을 엄선해서 사용하고 원료 단위로 조향하여 고급스러운 유니크한 향을 느낄 수 있고 top note의 발향력이 좋아서 인상적이고 또한 잔량 지속도가 좋습니다. 이 향수들의 가격이 팔만 삼천 원이에요. 이 가격으로 이 정도 퀄리티 향수 만나는 거 쉽지 않습니다. 단언코 리트디비타 이 향수 브랜드 명품 대열로 또 올라갈 것 같습니다. 미들 향까지는 좋았는데 베이스 향에서 화학적인 냄새가 많이 나는 향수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향수들은 그렇지가 않아요. 베이스 향까지 완벽합니다. 사실 개코 이율 선생의 입장에서 이 정도 가격대의 향수들 중에 이렇게 마음을 끌 수 있는 향수가 있다는 게 저는 너무나 신기했거든요. 사실은 제가 만족할 수 있는 향수들이 그닥 많이 있지 않아서 아, 내가 스스로 향수를 한번 조향해서 향수 브랜드를 런칭을 해볼까 이런 생각까지 하고 있던 차에 이렇게 퀄리티 높은 향수들을 만나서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리트디비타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특히 삼십만 원 이상의 향수들, niche 향수들, 럭셔리한 향수들 좋아하시는 로율님들 완전히 강력 추천드립니다. 최애 향수 중 하나가 될 거예요. 자, 두 번째 선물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저에게 선물을 했어요, 스스로. 너무나 갖고 싶었던 거란 말이죠. 장두보, 라귀올, 디저트 커트러리. 아니, 항상 마셜프와 과일을 먹거나 디저트를 먹을 때 너무 큰 디너 포크를 그리고 디너 나이프를 쓰면서 먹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완전히 완성된 느낌이 아닌 임시 방편의 느낌? 그런 게 되게 강했었는데 그래서 너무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제가 그냥 구매를 했습니다. 마셜프와 저 둘이 있으니까 이렇게 화이트 두 세트로 구매를 했어요.
쓱쓱쓱쓱 옴뇸뇸. 라귀올 커트러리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프랑스 티에르시에서 백여 년간 사 대를 이어온 나이프 장인 가문 도조메의 삼 대째인 끌로드 도조메가 천구백팔십 년 라귀올을 커트러리에 접목해서 탄생시킨 프리미엄 커트러리입니다. 엄격한 퀄리티 기준을 지키기 위해서 사십오 단계 이상의 공정을 거쳐서 제작을 한다고 합니다. 저는 이거를 오프라인 신세계백화점 강남점에서 두 개 세트에 구만 원대에 구매를 했거든요. 요 디저트 라인을 구매하고 나니까 너무 디너 라인이 또 욕심이 나네요. <laughs> 장인 명품 브랜드에 속하다 보니까 가격대가 좀 나가요. 그래서 십만 원대 이하로 선물하기에는 디저트 라인이 적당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마실로프와 둘이서 빙수 뇸뇸, 타르트 뭐 이런 거 먹을 때 요렇게 요렇게 썰어서 뇸뇸, 버터를 바르거나 잼을 바를 때도 이 칼을 써주면 될 것 같아요. 뭔가 기분이 되게 좋다. 이런 게 바로 선물 아니겠습니까? 십만 원대 이하 센스 있는 고급 선물 맥세이프 카드 지갑입니다. 자, 가격이 팔만 오천 원이네요. 색상은 오렌지, sequoia green, gold brown, midnight, ink, forest green, umber가 있네요. 마음에 쏙 드는 컬러가 없네요. 그렇다면은 여기서 또 골라본다 하면은 저는 지금 이 거울 케이스를 하고 있잖아요. 여기에 블랙이 있으니까 그냥 블랙이 이렇게 딱 달려 있으면 그나마 좀 더 어울릴 것 같고, 여기다 뭔가 포인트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오렌지 달아도 예쁠 것 같긴 해요. 뭔가 완전히 상큼한 포인트가 되고, 저는 사실 이 중에 가장 그냥 마음에 드는 컬러는 골드 브라운입니다. 이 골드 브라운 컬러가 약간 에르메스의 그 카멜 컬러와 좀 비슷한 컬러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 컬러가 가장 고급스럽긴 하다. 이런 게 바로 내가 내 돈 주고 사기에는 약간 아까운 것 같은데 선물로 받으면 너무나 좋은 그런 카테고리입니다. 매일매일 쓰죠. 매일매일 보죠. 그래서 선물을 해준 사람을 매일매일 떠올릴 수밖에 없는 그런 선물인 것 같아요. 샤넬 레베쥬 해시 글로우, 원래도 있었지만 이번에 새로운 컬러가 출시가 돼서 딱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이 케이스 자체가 너무 예뻐요. 그 전에 써보신 분들은 이 쿠션의 성질이 어떠한지 잘 파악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짜라라란. 내용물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만 찍어가지고 이렇게 펴주는 게 좋겠더라고요. 수분광 and 세팅광 이런 느낌, 글로우 타입입니다. 제가 이 레베쥬 파운데이션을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쿠션으로 나와서 너무나 편한 거예요. 오늘 제가 이 제품으로 메이크업을 했습니다. 제 피부 여러분들 보시면 아, 이런 느낌이구나 아실 것 같고, 너무 번들거리는 건 그닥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파우더 처리를 좀 해줬습니다. 커버력이 높은 제품은 아니에요. 눈 밑에 제가 여기에 김이 주근깨가 조금 있는데 거기는 컨실러로 부분적으로 커버를 해주고 가벼운 느낌의 톤 보정을 해주는 이런 쿠션을 써주는 거를 좋아합니다. 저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십삼 호에 되게 밝은 피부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레베쥬 쿠션이 이십일 호 정도의 컬러밖에 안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비디 공일 번 컬러로 십삼 호의 파운데이션을 쓰는 로율님들에게도 어울릴 만한 컬러가 출시가 됐다는 거죠.
가격은 정확하게 딱 떨어집니다. 십만 원! 이렇게 샤넬 쇼핑백을 탁 선물이야 이렇게 주는데 안 좋아할 사람 있다고요? 여기서 샤넬 이렇게 나오는데 안 좋아한다고요? <laughs> 신제품이 딱 나왔으니까 이런 거 발빠르게 딱 선물을 해주는 거 너무 좋죠. Healthy Glow Natural 아이섀도우 팔레트 웜 컬러입니다. 진짜 제가 구매한 모든 팔레트 중에 가장 오래 가장 많이 쓰는 데일리 팔레트예요. 저는 요 가장 어두운 컬러 있죠? 이걸 쌍꺼풀 안쪽에 발라주는 걸 너무너무 좋아해요. 매트한 느낌이 나는데 완전히 매트하지는 않고 펄의 느낌이 또 느껴지지도 않으면서 탁 안정된 느낌? 그리고 뭔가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느낌? 자연스러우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다 내줍니다. 아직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 이거 무조건 구매하세요 라고 알려드리고 싶고, 또 요거를 선물을 받아서 활용을 또 해보면 진짜 이거 선물해준 사람 너무나 좋아하게 됩니다. 쇼핑백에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걸 안 좋아할 수 있어요? 근데 써보면 이게 데일리템이 되기 때문에 닳아 없어지는 게 너무나 아까울 정도입니다. 진짜 솔직히 말해서 이런 색조 제품들, 명품 브랜드들 무시 못합니다. 레베쥬 스틱 블러셔. 이게 블러셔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찍지는 않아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문질러서 아이섀도우 베이스로 깔아줬습니다. 이런 거를 밑에 깔아주고 그 위에 가루 아이섀도우를 깔아주면 지속력이 그렇게 좋아요. 뭔가 촉촉한 느낌이 들면서 피부 안에서 자연스럽게 발색되어져 나온다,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코랄 컬러 같은데 블러쉬 이십일 번으로 핑크 컬러로 분류가 돼요. 그래서 저 같은 쿨 톤 분들에게는 약간 코랄빛을 도는 핑크 느낌으로 발색이 되고 웜 톤 분들에게는 핑크 느낌으로 발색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거를 찐템으로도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노 메이크업 같이 이렇게 연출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이걸로 아이섀도우 부분 해주고 블러셔 부분 해주고 그냥 마스카라만 해주고 눈썹 그리고 이렇게 나간 적도 많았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너무 알아보시는 로율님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그냥 대강 화장을 하고 나가기는 되게 민망하더라고요. 뭐 쓰레기 버리거나 이럴 때는 어쩔 수 없겠지만 <laughs> 데일리템으로 너무나 좋다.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세팅을 완벽하게 하는 메이크업 할 때 베이스로 무조건 깔아준다. 다음 선물 추천 샤넬 라 끄렘망 대 디올 르밤. 이 라끄렘망과 디올 르밤의 차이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차이점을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디자인이 다르죠. 요건 타원형이고 요거는 원형이고, 그리고 요거는 광이 나고 요거는 무광이고, 그게 다가 아닙니다. 이 라끄렘망은 두 가지로 출시가 돼요. 자연스러운 장미향이 나는 핸드크림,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죠. 그리고 뭔가 향수가 포함이 돼서 더 향수 같은 느낌이 나는 핸드크림 두 가지가 출시가 되고, 이 디올 르밤은 무향입니다. 요 라끄렘망은 약간 수분 에센스 같은 그런 느낌으로 해서 오일리한 느낌이 덜 들면서 산뜻한 느낌이고, 디올 르밤은 훨씬 더 촉촉하고 오일리한 느낌이 약간은 있는데 산뜻하게 스며드는 스타일이고 보습에 더 초점을 뒀다. 그리고 입술에도 바를 수 있다. 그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신제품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선물을 아직까지는 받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핸드크림 종류에는 이 디올 르밤을 선물해 주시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고, 두 개 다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제 인스타그램에 이 디올 르밤이 출시되자마자 제가 볼만한 영상으로 또 여러분들을 찾아뵀었는데
I just wanna, I just wanna, that, that, turn around, turn around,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turn around now, turn around now. I just wanna have fun, turn around now, turn around now. I just want, I wanna turn, turn around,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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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I just want, I wanna turn around.
이 영상 어때요, 여러분? <laughs> 디올 관계자분들께서 너무나 좋다고 찬사를 보내주신 바로 그 영상입니다. 자, 역시나 샤넬 쇼핑백 못지않게 디올 쇼핑백을 딱 선물로 받아도 너무나 기분이 좋죠? 그러면 디올로 넘어와서 여기서 절대 없어서는 안 될 제품이에요. 이것도 데일리 제품입니다. 디올 백스테이지 글로우 페이스 팔레트 하이라이터입니다. 예전부터 이 백스테이지 하이라이트 너무 좋다고 인스타그램 그리고 유튜브에서도 진짜 많이 추천을 드렸었잖아요. 대부분의 분들이 추천해주시는 컬러는 바로 이 컬러입니다. 공공사 로즈 골드. 저는 이 제품을 추천드렸었어요. 공공일 유니버셜. 자, 이 두 가지 제품의 차이점 여러분들 봐주세요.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기에는 이 사 번 컬러가 훨씬 더 좋아요. 왜냐하면 조금 더 옐로우기가 있는 로즈 골드 컬러이기 때문에. 그런데 저의 입장에서는 완전히 여름 쿨 톤의 느낌을 또 좋아하잖아요. 제가 뭔가 퓨어하고 더 밝은 느낌. 더 밝은 컬러는 이 화이트 컬러와 이 핑크 컬러가 더 퓨어하기 때문에 저는 일 번 유니버셜도 이렇게 섞어서 쓰면 너무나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인생 하이라이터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shimmer rose 컬러로 이렇게 코랑 요런 데 해줬어요. 이 옆에 여기 사선으로도 저는 넣어주거든요. 메탈릭 핑크 골드, shimmer rose gold 요거 두 개 섞어가지고 이렇게 해줬는데 애교살에도 요거 발라줬거든요. 요 컬러가 가장 활용하기가 좋더라고요. 지금 이 느낌에서 저는 또 평소에 요 화이트 컬러를 또 잘 씁니다. 한번 발라서 차이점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과하게 해볼게요. 코에만 화이트를 해주잖아요. 그러면 코가 갑자기 높아져요. 너무 과하게 하면 코에 뭘 그렇게 하얀 걸 발랐냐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는데 이거 적절하게 양을 조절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저는 애교살에 이 핑크를 써줘요. 같이 섞어줘도 좋아요. 이 로즈 골드와 눈 앞머리, 요게 코 사이 이 화이트를 똥똥 이렇게 찝어줍니다. 그러면 콧대가 시작되는 부분과 눈이 만나는 부분 그 언저리를 탁 구분을 해주면서 뭔가 생기 있고 또렷해 보이더라고요. 완전히 오늘 찐템들 진짜 다 나온다. 디올 백스테이지 블러셔 로즈 글로우 일 번 핑크입니다.
형광 핑크, 푸른 느낌이 있는 핑크인데요. 디올 백스테이지 제품들은 이 음각이 너무 예쁩니다. 이 백스테이지 블러셔가 엄청 품절이 많이 됐었나 봐요. 근데 지금 탁 나왔더라고요. 쿨 톤 분들은 진짜 이거 없어서 난리 난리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요게 하나의 좀 특이점이 있습니다. 약간 열의 반응을 하는 것 같아요. 블러셔를 발라놓고 난 다음에 시간 지나면 점점 붉은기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 요거가 좀 그렇더라고요. 제가 지금 블러셔를 바른 상태인데 한 번 더 발라볼게요. 얼마 더 올라오는지 여러분들 확인 한번 해보세요. 제가 보기에 완전히 어, 너무 잘 보이는데 영상에는 컬러가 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도 브러쉬에 탁 묻혀서 한 번 톡 이렇게 찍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이 가격의 블러셔 내돈내산하기 부담이 될 수 있는 가격대이란 말이죠. 이런 거를 선물로 받으면 그렇게 좋을 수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에르메스 블러셔를 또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 이십팔 번 컬러거든요. 음, 스멜 너무 좋아요. 요것도 되게 오묘한 핑크 컬러예요. 그래서 봄 warm tone, light tone이신 분들 요거 되게 잘 활용하실 것 같고, 뭐 톤을 별로 그렇게 따지지 않는 컬러일 것 같긴 합니다. 요거는 근데 가격이 십만 팔천 원이에요. 십만 원대 이하 고급 선물 추천에 요걸 한번 넣어보고 싶었습니다. 케이스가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목걸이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여기 금도 진짜 금 같아. 어, 이렇게 고급스럽다고? 요거 발색은 요거보다 좀 웜한 옐로우기가 있는 핑크로 발색이 돼요. 그리고 되게 매트예요. 너무나 좋은 선물이 될 것 같다. 이십팔 번 로즈 플럼. 어, 자, 그리고 제가 십만 원대 선물 추천해서 이걸 또 빼놓을 수가 없는데 영상이 상당히 길어질 것 같지만 넣어보겠습니다. 자, 컬렉션 B에서 그림 제품들, 뭐 판화 제품들, 포스터 제품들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었잖아요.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해주고 계신데 그중에 또 골라드릴게요. 앤디 워홀 제품입니다. 선셋 일구칠이 라벤더. 요 제품 너무나 괜찮을 것 같고 저는 우드 프레임으로 한번 선택을 해봤어요. 내추럴 컬러. 그렇게 하면 이 그림값이 이만 삼천 원, 그리고 액자 프레임까지 더하면 칠만 천 원이 됩니다. 마크 로스코의 Red and Pink on Pink. 뭔가 사실적인 묘사가 있는 제품들, 요런 거 걸어놓는 거, 또 팝아트 제품들 요런 것도 괜찮은데 조금 더 정서적으로 깊게 들어가거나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달라 보이는 거는 또 추상이거든요. 이런 작품들 또 쉽게 접할 수 있고 선물 너무 잘할 수 있는 항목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마크 로스코의 이 제품은 프레임 없이 선물을 해야 십만 원이 넘어가지 않습니다. 아니 저번에 그냥 프레임 없이 이 가격으로 추천을 드렸더니 여러분들이 프레임 없이 무슨 선물이냐, 아니 프레임 없이 선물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죠. 자유롭게 이렇게 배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 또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추천을 한번 드려봤고, 이번엔 프레임 있는 작품으로 캐롤라인 골드. 이 캐롤라인 골드라는 작가는 자연을 모티브로 한 추상화로 유명한 작가입니다. 이게 추상은 결국에 제가 봤을 때는 터치나 컬러에서 주는 그런 영감 같은 에너지, 이런 부분들이 또 작품을 감상하는 포인트거든요. 그림 자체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고 알루미늄 화이트 프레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칠만 육천 원이 돼요. 문화적으로 또 미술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이런 선물 너무나 센스 있는 고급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 선물 추천 어땠습니까? 모두 소리 질러! 오늘도 예술이야! 오늘도 이율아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안녕! 이율아트. <laughs>